MMK 폴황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얼마 전에 그 미국 라구나 비치를 이렇게 지나고 있었는데요. 거기서 바로 기아 스팅어, 위장막을 친 차량이 지나갔는데 바로 기아 스팅어였는데, 지금 한국에서 기아 스팅어 위장막이 많이 벗겨진 그 사진이 공개가 됐죠. 이 공개가 되니까 이제 논란이 많이 일고 있어요. 왜냐면 기존의 스팅어의 그 어떤 또 멋있는 디자인이 이렇게 페이스리프트로 오면서 좀 달라진 게 아니냐, 이런 또 우려도 있긴 하는데, 어떤 모습이 좀 바뀌고 달라졌을지 제가 한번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도로에서 지나면서 딱 봤을 때, 아, 이 차는 스팅어다 한번 알 수 있는 게 역시 와이드하고 넓은 이 바디 스타일과 또 딱 봤을 때 이제 뭐 새롭게 적용된 휠 디자인 있죠. 뭐 이런 부분을 봤을 때도 이거 스팅어 맞는데 하고 봤더니 스팅어 맞긴 했는데, 지금 어쨌든 새 모델, 앞에 좀 LED 램프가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뒤에는 뭐 지금 닷지 뭐 차저처럼 이렇게 테일 램프가 좌우로 연결된 스타일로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, 미국형도 뭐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는 평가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, 기존에 스팅어가 갖고 있던, 추구했던 어떤 그런 멋진 디자인들이 이 페이스리프트로 오면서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데, 지금 좀 반응들을 보니까 좀 약간 실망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그 powertrain 부분에 있어가지고 뭐 신형 2.5 터보가 올라갈 건 확실한데요. 근데 이제 뭐 배기구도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나온 자료를 보니까 기존에는 그냥 exhaust tip으로 이렇게 가짜 모양으로 달려 있었는데, 이번에는 진짜 그 배기구를 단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 윗버전 3.3 터보의 업그레이드 버전에 대해서는 얘기가 지금 이렇게 뭐 3.5로 갈 것이냐 아니면 3.3 유지할 것이냐 좀 이렇게 분간이 있는데요. 뭐 개인적으로는 뭐 스팅어가 뭐 GT카를 지향하니까 뭐 GT로 갔을 때는 3.5리터에 뭐 지금 나온, 거기 있는 듀얼 클러치가 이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지금 2.5 터보 얘기는 좀 이제 좀 기정사실화 된 것처럼 뭐 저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좀 흘러가고 있는데, 그 윗급에 대한 얘기는 안 나오고 있거든요. 근데 또 스팅어 나름 그 트림에서도 GT 라인이 있고 GT가 있는데, 이번에 새로 나오면서 어떻게 적용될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하긴 합니다. 어쨌든 기아 스팅어 제가 이렇게 길에서 봤을 때는 확실히 군계일학이라고 할까요? <laughs> 그 라구나 비치가 원래 좀 이렇게 슈퍼카들이나 이런 멋진 차들이 많이 지나가는 도시인데, 그 중에서도 위장막을 치고 있었지만 굉장히 멋있는 모습, 딱 봤을 때 아, 이거 GT카다 이런 느낌이 확 다가오는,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줬고요. 뭐 지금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 뭐 지금 사진이 벗겨진 것들이 좀 많이 공개가 되고 있는데, 뭐 어쨌든 살펴보면 뭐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실차를 봐야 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논할 수 있기 때문에, 어쨌든 지금까지는 스팅어가 어쨌든 미국에서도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팔 것이다. 이런 부분 제가 한번 지나다니면서 뭐 스팅어를 잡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이 부분을 이어가도록 할게요. 다음에 그 스팅어가 정말 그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미국에 출시를 하면 제가 그때 또 한번 시승을 통해서 여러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MMK 폴황이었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